네, <clears throat> 오늘의 pick은 삼십오인데, 음, 네, store 기능을 하는 거에다가 그 다음에 뭐 음, percentage error까지 구하는 모든 것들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해봤어요. 자, 일단은 계산기에다 넣고 누구를 일 포인트 야, 일 점 칠칠칠 오에 store x, 일 점 사사사 store y, 사십팔 store z 하고 x 빼기 fraction root y over z 일 점 칠칠 오. Exact value 구했고, 근데 지금 뭐 해달래? 자, very first right 엑스와이제트를 one significant figure로 먼저 바꾸고, 그러면은 지금 x는 뭐로 바뀌어요? 이 올라오니까 이, y는 일, z는 오십. 그렇죠? 하나만 딱 남겨야 되니까. 음. 그거 가지고 p를 다시 구해달래. 그러면 이 마이너스 루트 일은 일이네. 오십. Control Enter 하면 바로 나와요. 일 점 구팔. 얘는 뭐예요? Estimate value죠. 그렇죠? 우리 입장에서 지금 C번에서 구해달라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돼? 뭐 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건 상관이 없어요. 하지만 나눠야 되는 건 exact value. 여기다가 multiple 백 하고 divide 일 점 칠칠 오 multiple 백, 삼십 점 일 퍼센트 이렇게 문제를 풀어달라고 하는 것이 이 챕터의 문제가 되겠습니다.